딱 봐도 멜팽이를 노릴 거 아니에요. 많이 당하셨잖아요, 지금.
아, 그치, 징어.
그러니까
맞아, 징어.
징어님이 이제 또 다비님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곰다비입니다. 네, 오늘은 야수화가 이제 AOS 게임이 아닌 데스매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네, 개인전이 될 건데요. 완전 대박이죠. 네, 좀 맵은 그렇게 수정이 되는 게 없는데 포탑도 사라지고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네, 일단 그것들을 살펴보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진행을 하면 바로바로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룰을 소개를 하자면 데스매치는 개인전으로 시작이 되고요. 킬 타임이 원래는 팀전이었을 땐 30분이었는데 킬 타임은 20분 뒤부터 시작을 하고 광산 이용 시간이 제한이 됩니다. 광산 이용 시간은 35분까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 팀의 네더 벽돌이나 돌에서 이제 구할 수 있었던 아이템들이 이제 좀 제한이 돼서 갑옷은 돌로 구한다든지 포션은 네더 벽돌로 구한다든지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양쪽을 다 오가야 되고요. 그리고 킬 타임이 지난 뒤에서는 광산이나 상점 어디에서든 킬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랜덤 스폰으로 자리가 정해지기 때문에 다들 죽으면은 바로바로 랜덤 스폰이 되고요. 그리고 한 사람당 목숨이 3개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킬 타임 전에 죽이면 목숨이 그대로고요. 킬 타임 전에 누군가를 죽인다면 그 사람의 목숨이 1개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오늘 같이 할 고멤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토님은 스킨이 없어요?
이건데요?
이게 스킨인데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이게 스킨이에요.
어, 깜짝이야.
뭐예요?
아, 내가 잘못했다. 네. <laughs> 네, 일단 그러면 은토님부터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추장 은토입니다.
아, 오늘 고추장 색깔로 머리를 염색을 하셨다고.
네.
맞아.
네.
얼마 드셨어요?
<laughs> 5만 원이요.
5만원?
5만 원이나 들었어? 왜 이렇게 비싸게?
네.
그럼 엄청 싼데, 5만원이면? 엄청 싼데?
네.
아니요, 비싼 거예요.
맞죠?
아니야, 나는 염색할 때 나 25만원 들었는데?
이게 뭐
저 2만 원밖에 안 들어가요.
아, 뭐야, 너는 셀프 염색하나 보지.
이분 셀프인데?
아, 셀프인데 5만원이라고요?
헐?
셀프 아니에요, 셀프 아니에요, 셀프 아니에요.
셀프 아니에요?
셀프 아니야, 미장원 같대.
아,
네.
말도 안 돼.
네. 그랬다고 합니다. 네, 은토님 색깔을 봤는데 아주 영롱한 고추장 색깔. 네.
고추장 색깔.
<laughs> 네. 머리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야겠어요, 지금. <laughs> 네. 네, 어쨌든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멜로님 하차하신 거 아니었어요?
에?
<laughs> 어디 갔다 왔어요?
하지 않았나?
네,
에이!
왜 왔어?
멜론님 하차설이 있었는데 해명 좀
왜 왔어?
에?
해주시죠. 네.
아이, 누가 그래요?
해명해주세요.
네, 아니 많은 분들이 멜론님은 이제 안 하시는 분이냐고 물어보던데.
아이, 요즘 많이 아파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아프고 또 그것도 있었잖아. 시험 기간까지 겹쳤었는데 방학이 언제죠?
예. 방학이 이제 아마 21일인가?
아,
21일걸요, 아마. 예, 20일.
나랑 같네?
다다음 주부터 일어날 때마다 연락해야 되는 거 알지, 멜론아?
나랑 같네?
<coughs>
<laughs> 아, 알지?
<coughs>
<laughs> 네. 멜론님은 그 모든 저희와의 약속을 방학으로 미뤄둔 친구라서.
맞아요.
야,
<laughs> 예, 저 친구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님도 나가신 거 아니었어요, 직원님?
아니에요. 저는 그 얘보다 많이 왔어요.
<laughs> 아, 대신에 본인 유튜브를 또 안 하기 시작하셨다고.
맞아요. 제 유튜브는 살리지 않고 <laughs> 출연만 했네요.
<laughs> 네, 파란 나무길이 그 이후로 두 번이 바뀌었다고 해요. 어떻게 되신 겁니까?
제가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냥 사죄드립니다.
네, 이제 방학 때 그러면 멜비게이션 나오나요?
사퇴하세요. 준비계셔.
네, 그래요? 이제 저는 넘겨줄 수 있습니다.
<laughs> 멜비게이션 나오나요?
자, 넘겨줄게. 자, 너 멜비게이션 해, 이제부터?
네, 아유, 네, 멜비게이션 기대해보겠습니다. 저 친구 이제 나무 타이쿤 엄청나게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시험 기간 탓하는 친구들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유, 그래도 시험 기간 끝나면 놀 수 있잖아요. 저는 오늘도 일하고 왔어요. 열심히.
어머머머.
아이고, 성적표 걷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뭐라고요?
성적표 걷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네.
저희 이분 밴 좀 시켜주세요.
그쵸, 그쵸.
이거 좀
네. 아, 어떡해.
행복은 성적순이야.
에티님 일하고 오셨어요? 가능하신 거 맞습니까?
네, 네.
무리하면은 안 돼요. 말씀을 해주시지. 아유.
아니요.
네, 아, 어쨌든, 에티님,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오늘 <laughs> 유일하게 참석한 <laughs> 연대님.
<laughs> 저 왜 저래요? 어떡해요, 저분.
와,
이거는 지금 혼자서 참여했어요. 혼자서. 어떡해. 그래도 명령어를 많이 숙지하고 있습니다.
가슴 아파요.
네. 플러그인 제작자 림마루님의 <laughs> 명령어를 많이 전수를 하고 가셨다고 하네요.
고수다.
자기가 못 올 때를 대비해서. 네.
가슴 아프다.
<laughs> 옆이 쓸쓸해 보인다. 아이요, 괜찮습니다. 오늘 타이머만 맞춰주시면 되니깐요.
부셨어.
네, 그러면 여러분들 능력은 오늘은 어떻게 뽑을 거냐면 저번에는 팀 들어가면 바로 뽑는 거였는데 오늘은 좀 아날로그 방식을 써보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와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추억이네요.
오, 도전.
추억이네요. 이거 추억이다, 이거.
네, 한 명씩 능력을 뽑아주세요.
아, 와.
저는 검정
빼기.
네.
고무신이 좋았어요.
네.
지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네, 네.
오.
제가 마지막에 뽑을게요, 그러면.
망했다리.
Oh my god.
좋은 거, 좋은 거.
네.
아,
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죽고 나면 제가 어떤 수화 방법을 다 썼는데도 이 명령어가 작동이 되지 않아서 죽고 다시 되면은 여러분들 그 마법 레벨 사건 기억나시죠?
망했네요.
우리 그 더가디언즈 때
아.
네.
그것처럼 랜덤 스폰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모두 랜덤 스폰으로 가고 연대님이 시작을 해주세요. 네.
지금 할까요?
네. 랜덤, 연대님이 해주시죠. 연대님이 카운트를 해주시죠.
3, 2, 1.
3, 2, 1.
보조래요.
타이머가 시작되면 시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연대님?
연대님,
Hello.
방송사고인가요? 이거는 지금 1200 공지 시작.
오케이.
어.
오늘 빨리 가셔야죠.
아, 그래요?
네.
아.
자, 이제 팀 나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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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여기 처음부터, 여러분들 저 처음부터 꼭대기로 됐어요. 근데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여기가 좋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난 지금 배고픔도 되게 중요하고, 아, 진짜 좋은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낙댐 어차피 안 까이는데 그냥 죽을까요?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산 근처잖아요. 그쵸? 여기가 산이니까. 아, 진짜 처음부터 죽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그래도 광산이 있어서 좋네요. 일단 제 능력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돼지입니다. 아, 돼지. 돼지가 걸렸습니다.
네?
어떤 광산?
거기까지는 비밀입니다. 시크릿.
보니까
<coughs> 예.
여기 빨간 광산은 아니네.
보니까 일단 저는 이제 돌광산은 아닌 것 같고,
그럼 전 어디 있을까요?
형님은 숲에 있겠죠. 숲.
아, 숲.
숲속의 멜팩.
아, 그럼 혹시 능력이 어떻게 되신가?
제 능력은 왕자입니다.
왕자.
<laughs> 네.
왕자병 걸리셨네. 예. 그래서 능력은
아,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숲속의 왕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죠.
숲속의 왕자? 카멜레온?
네. 아니죠. 그거는 이제 숲속의 살인마.
살인마 숲속의 왕자면 개! 은토개? 개 아닐까 개?
네네네. 아, 멜팩님 뭐예요? 멜팩님 뭐예요?
아이, 은토님 정확히 뭐예요?
진짜 저는 이제 거짓말 친 적이 없으니까 너구리입니다.
아, 너구리. 와.
네.
저는 그냥 뭐 아주 재미난 능력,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능력.
카멜레온이시네. 근데 카멜레온 맞네.
아이, no no no.
아,
카멜레온 다음으로 좋아하는 능력.
늑대.
늑대.
맞네. 아, 제가 또 이렇게 멜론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제가 늑대를
제가 또 이렇게
아 이렇게 한 김에 저희 한번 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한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제가 은토님 이번에 저 믿고 참아줘요.
갑시다. <coughs> 그러면 네.
제가 다른 사람한테 팀하자고 하면서 일단 좀 꼬드겨 볼게요.
네, 꼬드겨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직원님이 이제 또
네. 네.
딱 봐도 멜팽이를 노릴 거 아니에요. 많이 당하셨잖아요, 지금.
아, 그치, 징어.
그러니까
맞아, 징어.
직원님이 이제 또 다비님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당연히 그냥 장난 아니죠.
저는 근데 또 떠오르는 샛별 에튜님, 이게 지금 사방이 적입니다.
아, 맞아요.
뭉쳐야 돼요.
에튜님이, 아니, 에튜님이 지금 완전 그 PVP를 그렇게 잘하신다고.
네, 그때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영향이 뭐냐면, 자, 배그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laughs> 저랑 같이 한 후로부터 <laughs> PVP 실력이 한 5배 정도 뛰었어요.
네. 아니,
진짜예요.
물 쏟아보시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그.
그럼 일단 제가 한번 저기 5팀에 한번 가봐서 통화하고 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쪽 팀에 가서. 오케이?
멜로님 믿습니다.
믿으십시오.
오케이.
좀 따로따로 분리하자. 어, 뭐지?
네네.
여보세요? 네, 뭘 분리하죠?
멜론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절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 왜요?
아, 내가, 아니, 너 여기.
또 있는 것 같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무슨 얘기 하셨어요? 다른 분과 통화 중이시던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유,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누구냐니요?
누구세요? 그 떠오르는 샛별 에티님 아니십니까?
혹시 테스트 때, 잘 나갔죠? <laughs> 혹시 무슨 동물이세요?
아니, 네네. 그만하세요. 그 질문만 3번 이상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알겠어요, 너구리님.
물론 한 사람은
여보세요?
멜팽님, 와, 진짜 입사하시다.
<laughs> 그쵸?
아니, 3초 만에 말하시네. 진짜 나간지?
아, 들어오자마자, 은토님 너구리, 은토님 너구리.
그랬어요? 진짜요?
아, 그래서 듣자마자 저 나왔죠? 이쪽으로.
솔플 하겠습니다.
아, 아니, 팀해요, 팀해요.
답이 없네. 에티님이랑요?
네, 도움 될 텐데.
그 자신감 배그 할 때부터 나왔죠.
도움 될 텐데.
제가 배그를 딱, 솔직히 배그 있잖아요.
아니요.
배그 딱 PVP 실력 에임 확확 트는 거.
아, 제가 배그에서 서포트 잘 해드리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러면 마인크래프트 제가 supporting 해드리겠습니다.
마크, 막, 예. 아, 여기 마크에서, 아니, 너구리시면 셀 텐데, 제가 서포트를 해드려야죠.
제가 아, 그래요?
네네. 왜냐면 제가 강아지거든요.
강아지예요?
네네.
강아지예요?
네.
아니, 강아지요? 진짜 강아지?
왜요? 또 사실 뻥이지롱 이럴까봐요?
에티님 믿습니다. 아니, 당연히 믿죠.
아, 요번에는 안 낚아요. 이제 요번 판에는 좀 착하게 하려고.
아니, 좀.
하도 하도 지난번에 다구리를 맞아가지고 요번엔 좀 믿을 만한 사람 좀 하나 구했으면 싶어서.
그렇죠, 제가 좀 잘 믿죠, 사람을.
그쵸, 그쵸, 그쵸.
너무 잘 믿죠.
아, 요번 판은 믿으셔도 돼요. 진짜 개니까.
진작이에요. 그럼 자, 하나, 둘, 셋, 시프트 쓰세요. 하나, 둘, 셋, 시프트.
하나, 둘, 셋.
개 아니네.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개 아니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개 아니네.
시프트, 시프트.
오케이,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시프트?
오케이, 오케이. 개네, 개.
네네네.
능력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요?
상대방에게 능력을 물어볼 땐 자신의 능력 먼저 얘기하는 게 예의 아닌가요?
아니, 이미 직원님이 알고 계신데요?
저는 모르잖아요.
그럼 직원님 능력만 알려주시면 되죠. 두 분 서로 몰라요?
서로 얘기 안 해가지고 같이.
<laughs> 서로 얘기 안 했어요?
네, 저희 아직.
아, 그러면은 저 직원님 저랑 얘기해요.
서로 얘기 안 했어. 아,
멜론님 능력, 와, 진짜 멜론님 진짜 그러는 거 아닙니다.
저희 1팀가요?
고맵에서
1팀가요?
응, 돼지!
나가신 줄 알았거든요?
응, 돼지!
<laughs> 진짜.
응, 돼지! 응, 돼지!
아니, 알면서 왜 그래?
<laughs> 좀 갔네요. 자, 저희끼리 나왔네요.
<laughs> 와, 되게 기분 나쁘다.
다시.
지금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돼지라 그러니까 되게 기분 나쁘네. 네. <laughs> 예, 직원님.
음.
네. 직원님 능력은 뭐예요?
네, 저희끼리 얘기. 저는 지금 뱀.
아, 뱀이에요, 뱀?
뱀입니다. 음,
아, 진짜요? 아, 뱀이면은 사기인데 좀.
음, 음. 쓰기 어려워요. 아, 쓰기 어려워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래요?
음.
아, 좀 사기 아닌가? 네, 여러분들 봇 지금 넣습니다. 제가 깜빡했어요. 네. <laughs> 진짜 뱀?
네네.
뱀이면은 독주지 않아요? 독?
네, 그쵸. 근데 지금 무서운 상대가 하나 무서운 상대가 한 명 있습니다.
누구야?
은토님이 너구리거든요?
헉! 너구리가 뭐였지?
그거 뭐지, 무력화 시켜가지고 막 때렸네. 근데 평타가 9거든요? 9? 평타가 9예요. 그러면은 <laughs> 일반 애들이 그냥 때리면은 한 두 칸 달잖아요. 한두 칸 달잖아요.
네.
저 사람 세 칸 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 사람 한 번 때리면.
그러면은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번 판에 개 있을까요?
걔 있어요.
누구요? 멜로니인가요?
아니, 멜론이 아닙니다. 에투님입니다. 에투님.
에투님이에요? 아, 저분 진짜 브리핑 잘하는데.
네. 그래서 에투님이 저한테 그랬거든요.
아. 네.
자기가 너구리 이번에 한번 좀 죽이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둘이 근데 통화하고 있던데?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저 갔어요. 그러니까 좀 더 알아내러?
네.
좀 더 정보 캐러 갔어요. 저분 저쪽 가서.
여러분들 꽃은 밥이 됩니다. 그래서 꽃을 캐야 됩니다.
근데 지금 뭐 은토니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거든요. 능력이 위협적인 거예요. 은토니 자체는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렇구나. 저는 지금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아, 그래요? 괜찮아요. 저 킬템 저희니까.
줄 알아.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네. 네네네.
근데 친구가 알아. 너구리? 막 이러던데요, 그냥?
아니, 직업 마주친 거 아니에요, 한번?
마주친 거 아니세요?
진짜 안 마주쳤어요. 저는 딱 가는데 한 번도 안 마주.
아니, 저도 말 안 했어요.
은토님은 저쪽에 여기 네더 벽돌 쪽이에요? 아니면은 벽돌, 그냥 돌 쪽이에요?
전 돌쪽.
저 아까 징어님 돌 쪽으로 가는 걸 봤긴 봤거든요?
멜팽님 늑대시네, 진짜. 징어님 돌쪽으로 가는 거.
네?
네, 마주쳤어요.
아, 전 진짜 말 안 했어요.
아,
일단 멜론님은 늑대인 거고,
에투님 아니구나.
에튜님? 아, 은토님?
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아, 근데 에투님은 증명이 됐는데, 아유, 아유, 어떡해.
팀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저는 오자마자 저 능력 다 까발리고 동맹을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저분이 지금 저러고
은토님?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자.
계시는데,
동맹하자고까지 했어요?
아니, 저분이 그
네,
아, <laughs>
짓을 했어요, 그 짓.
팀하고 싶어요.
아, 아, 이거, 아유, 뭐, 아, 이거 뭐야.
이거 꽤나 웃기네.
에트님 무서운 분이야? 아닌데?
이거 상황이 꽤 재밌는데요?
와, <coughs> 너무 무서운 분 아니에요?
아니, 저는 팀하고 싶어서 진짜 딱, 그쪽에 통화방에 멜론이 딱 나가고 난 뒤에 딱 보고서 딱 와가지고, 팀하고 싶다고 저 능력 뭐라고 바로 다 알려드리고 했는데, 못 믿는다 하시면은 저 또 혼자 해야 되나요?
혼자 하세요.
아,
아, 왜요? 멜론님 혼자, 저 팀하고 싶어요.
싫어요.
아니, 다비님 고향인데요?
네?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고양이 없는데?
제 앞에 있어요.
이거 고양이 없어요. 돼지예요, 돼지.
이게 돼지예요? 아, 돼지구나.
네, 그 아래에.
고양이는 약간 부엉이 가면 같이 생겼어요.
제가 혼자 나왔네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에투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에투님 믿습니다. 전 진짜 믿고요. 안 믿는 것 같이 믿습니다. 좀 더 모아서 이제 한 5분까지만 좀 캘게요. 배고프기도 하고. 에투님 뭐 하라 하셨어요?
야, 네, 네. 저정요?
네.
멜론님이 늑대라 했고요.
네, 아, 늑대예요?
일단은, 네. 다비님이 고양이라 하던데.
아니에요. 다비 돼지예요.
아, 돼지예요? 아, 그럼 무기를 잘못 봤나 보다.
돼지예요, 돼지, 돼지. 돼지분이시고.
아, 일단 그러면은 이제 무슨 동물인지는 이제 다 알았네.
아까 제가 정확히 말한 다 아네요. 일단 너구리를 무조건 죽여야 되는 게 지금 우선인 것 같네요.
그렇네요.
너구리 늑대가 최강조합이거든요.
그것도 그런데, 일단은 제가 그쪽에 멜론님이 늑대면 늑대가 세잖아요.
근접 최강조합이잖아요, 둘이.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 늑대 먼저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은토님한테 동맹을 하자고 해놨거든요.
아, 근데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예, 일단 세 명에서 일단 늑대를 좀 한 2데스 정도라도 시켜놓고 하더라도 일단 그렇게 해서 멜로님 먼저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은토님을 배신을 때리고
아, 죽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나중에 이따가 우리 다비님도 같이 팀할까요?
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빈이도 지금 솔직히 좀 죽이고 싶나 봐요, 조금 조금씩.
어머, 여기 지금 은토님 오셨어.
이거 근데, 네네네.
지금 그래서 지금 보면 아까 전에 저쪽 방에서 들은 게 다비님이 뭘 쐈는데 은토님이 앞에서 딱 막았나 봐요.
네네.
그래가지고 일부러 지금 자기 이제 킬수 이제 줄이려고 했냐 그러면서 지금 화를 내셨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은토님 잡을 때쯤에 이제 다비님한테 연락을 하면은 왠지 도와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것도 머리 싸움이네요.
음.
<laughs> 이거 머리 싸움이네?
그리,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은토님 능력 말씀드리고 갔잖아요.
아, 아. 네.
근데 은토님은 멜로님이 얘기를 한 줄 알아요.
아, 좀 바보네.
어떻게 진호님이랑 다 알고 있냐고.
<laughs> 아, 머리가 나쁜 사람 맞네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나쁜 사람.
그래서 지금 은토님이랑 진호님 사이를 조금 좀 건드려 놨거든요.
아, 어떻게 건드렸는데요? 좀 좋게?
그러니까 멜로님이 이쪽 방에 오자마자 은토님 너구리라고 그 바로 얘기하는 거 듣고 제가 나왔다.
아, 아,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아, 좋겠네. 아, 내가 또 전화 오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어.
은토님 능력 <laughs> 알려줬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멜로님은 안 했다 안 했다 이래가지고 아니 그러면은 징어님이랑 어디서 마주친 거 아니냐? 안 마주쳤대요. 그 위치가 어디시냐고 나는.
아니, 난 내 능력이랑 은토님 능력을 안 말했으니까 아예 능력을 안 알려줬어요. 밥 듣기만 했지.
아, 그랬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변명 잘 들었고요.
네.
네, 잘해보세요.
미치고 팔짝뛰겠네.
행복하세요. <laughs>
음.
평가, 어머. 다빈이 오셨네요.
어머나, 저기요.
안녕하세요. 와.
네.